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 리더 왕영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씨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 막내 줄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호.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 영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머리를 자르고 온 대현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 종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힘찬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감사합니다. 우리 비에이피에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비에이피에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비에이피에스.
기다려주세요.
비에이피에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네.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어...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상 우린 비에이피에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비에이피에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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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스 반갑습니다.
널 안아주고 싶어. 너의 모든 걸 내가 지켜줄게. Forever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네 곁에 있을게 언제까지나. Forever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넌 혼자가 아냐. 내 손을 잡아 함께 있을게.
지치고 힘이 들 때 내가 널 안아줄게.
내 편이 없다면 언제든 널 감싸줄게.
날 믿어줄래?
꿈에서도 널 만나게.
나만 바라봐줄래?
영원히 사랑할게.
You, you, you. 너만 있다면 You, you, you.
우리 함께라면
You, you, you.
너만 있으면 돼. 우리
자꾸 I'm gonna tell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my baby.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my baby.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my baby. With you, with you.